집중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저는 네 가지를 골라서 우리 교단 목회자들과도 나누고 만나는 이들에게 강조합니다. 그 네 가지가 뭐냐면 한 장으로 제가 표를 만들어 봤어요. 첫 번째는 바로 복음입니다. 가스펠, 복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코로나 때 특별히 복음에 더 집중하고 전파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가 있는데 prayer, 기도입니다. 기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기도해 왔지만, 그러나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창고건 자동차건 거실이건 또 어디든 현관이건 간에 문이 잠겨져 있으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열 수가 있습니까? 자동차 같으면, 창고 같으면 무엇이 있어야 돼요? 자동차 키가 있고 창고 열쇠가 있어야 되죠. 우리가 문제를 열고 하늘 창고를 열고 정말 기가 막힌 하나님의 보물 창고를 여는 것은 키가 필요해요. 근데 그 키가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 거로 금년에는 기도를 더욱 강조하고 교회가 힘써야 될 일이겠습니다. 기도뿐만 아니라 복음 전도가 필요합니다. Evangelism, 복음 전도예요. 그래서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쇠퇴하고 그리고 미래가 없어져요. 그러나 전도하는 인생들 그리고 전도하는 교회는 앞으로도 더 발전하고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강조해야 돼요. 네 번째는 고령화 사회고 우리가 아프기도 많이 아프고 그리고 점점 점점 고령 인구도 많아지고 돌보아야 될 대상들이 많아요. 돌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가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또 전도도 하고 기도도 하지만 이 caregiver라고 하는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돌봄을 나누는 것인데 이 부분은 강조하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 주변을 보십시오. 그리고 좁게는 우리 동네나 우리 교회도 보십시오. 돌봐야 될 대상들이 많아요. 금년에는 특별히 이 네 가지가 코로나 이후에는 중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네 가지를 강조합니다. 앞글자를 따서 G, gospel, E, evangelism, 또 P는 prayer, 그리고 caregiver, 이렇게 해서 GPAC이라는 이름으로 네 가지를 강조하는데, 여러분도 이 네 가지를 우리 교회가 집중 사역으로 마음에 담고 계시면 좋겠고요. 구약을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었죠. 광야를 통과하는 교회는 출애굽기와 같은 광야 생활에 인도자 도움이 필요하다 해서 우리는 1년 동안 출애굽기를 읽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미 여러분 아시다시피 구약을 한번 읽고 그 다음에는 신약을 이렇게 균형을 갖고 왔다 갔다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새해는 신약을 읽는데 어떤 성경을 읽을까 하다가 중복되지 않고 나눌 수 있는 말씀은 고린도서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난 사실은 중반기 때부터 고린도서를 나누기로 작정하고 이미 말씀을 드린 적도 있습니다. 고린도서를 보면은 이 네 가지가 복음도 들어있고 기도도 들어있고 그리고 전도도 들어있고 특히 돌봄도 들어있어요. 네 가지 코로나 이후에 집중 사역할 것이 고린도서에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이 저와 함께 고린도서를 주일마다 읽을 때에 복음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더욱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복음 전도의 힘과 열정도 얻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돌봄이 필요한 이들에게 고린도 교회와 같이 사랑으로 돌보는 우리 평화교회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1차, 그 다음에 2차 전도 여행을 했었는데 2차 전도 여행의 지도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안디옥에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쭉 이제 더베 루스드라 그리고 드로아 지역을 가게 됩니다. 이 드로아에서 오늘날 이 터키 지역, 아시아 지역만 전도하고 돌아오려고 하는데 환상을 봅니다. 무슨 환상이냐면 유럽 사람의 환상이에요. 유럽 사람이 나타나서 바울 보고 와서 우리를 도와주시오, 이런 환상을 보게 돼요. 그래서 환상을 본 다음에 그는 배를 타고 이제 네아폴리라는 이제 항구로 들어가서 네아폴리에서 바로 위에 있는 빌립보에 갑니다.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해서 아시다시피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뜻밖의 반대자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더 남쪽으로 데살로니가로 갑니다. 데살로니가는 지금도 그리스에서는 데살로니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 제2 도시입니다. 서울, 부산 하듯이 제2의 도시가 데살로니가입니다. 여기서 성도들이 아주 신사적으로 복음을 들어서 좋았다 했는데 유대인들이 그를 핍박을 합니다. 그래서 피신을 한 것이 그 위에 있는 베리아 지역으로 갑니다. 여러분 지도에서 보시나요? 베리아 보시죠? 이 베리아 지역에서 남쪽으로 이제는 아테네로 갑니다. 지금은 그리스의 수도가 되었습니다만 예전에는 이곳이 우상숭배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신화의 도시였습니다. 아덴. 여기서 아레오바고라는 이런 장터에서도 그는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많은 신자를 얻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많이 낙심도 되었지만은 로마 쪽으로 더 서쪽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이제 고린도로 가게 됩니다. 지도에 보게 되면은 그리스 본토의 약 5분의 1 혹은 6분의 1 정도 되는 펠로폰네소스라고 하는 이런 반도예요. 그런데 이 반도가 상당히 큰 거예요. 여러분 지도에 보시잖아요. 상당히 큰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스에 붙어있는 오른손가락 정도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돼요. 그 중에 이 엄지손가락이 있는 지역이 고린도입니다. 자, 이곳은 예전에도 번창한 도시였는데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 로마 시대에 로마의 황제가 이 고린도를 폐허시켜버려요. BC 약 150년경에. 자, 그런데 한참 세월이 흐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율리어스 시저 황제가 이 고린도를 지나가게 돼요. 와보니 경치도 괜찮고 그리고 사람 살만한 평야지대거든요. 여기를 다시 재건을 하자. 여기에다가 로마와 같은 비슷한 성을 만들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는 BC 44년에 시저의 명령으로 재건되게 돼요. 그리고는 인구가 더 옛날보다 많이 모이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 펠로폰네소스라고 하는 이 반도에서 나오는 모든 농산물들, 그리고 바닷가로 해변이 둘러싸여 있으니까 고기 같은 생선들이 다 모이는 그런 곳이었는데 양쪽에 항구가 있단 말입니다. 이 항구에서부터 유럽에서나 아니면 아시아에서 오는 모든 물자들이 같이 모이는, 그래서 명실공히 로마 다음에 제일 큰 도시가 됩니다. 이 고린도. 그런데 이 고린도는 문제가 있어요. 이게 어떤 문제인고 하면은, 자, 이 사람들은 참 이렇게 게을러. 그리고 성격이 급해. 때로는 욕설을 잘해. 하도 외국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여기 이 지역이 아주 난잡한 거예요. 혼잡한 거예요. 게다가 우상을 섬기는데 이게 문제가 커요. 저 산꼭대기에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저 산꼭대기에 남한산성 같이 산성이 있는데 이곳에 아프로디테라고 불리우는 여신의 신전이 있어요. 그 여신의 신전이 꽤 커요. 밑에서 볼 때도 컸는데 아마 올라가면 더 크겠죠. 여기에 여사제들이 약 1,000명이 거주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뭘 하느냐면 이 고린도뿐만 아니라 아프로디테 신전이 유명하니까 자기들이 뭔가 신탁을 받겠다. 그리고 뭔가 소원을 이루어야 되겠다. 오는 많은 순례자들을 받게 되는데 1년에 한 보름 정도만 바빠요.
그러면 나머지는 여사제들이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먹고 살기 쉽지 않죠. 그런데 고린도에는 항구 도시니까 외항 선원들, 외국인들, 그 다음에 로마에 있는 퇴역 군인들, 예비역들이 이곳에 와서 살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가 올리브가 참 많이 나와요. 포도가 유명해요. 그리고 여기에는 온갖 해산물들이 많고 무엇보다 기후가 좋은 거예요. 로마보다는, 이태리보다는 여기가 훨씬 더 섬도 아름답고 그리고 경치도 좋고 기후도 온화하고 그리고 바다가 아주 잔잔하고 하니까 사람들, 특히 나이 든 사람들, 남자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장소였어요. 이런데 할 일 없고 돈은 많고 귀족들, 퇴역 군인들이 여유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저 신전에 올라가서 여사제들과 매춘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사제들이 이 고린도 사람들과 매춘하느라고 바빠요. 이렇게 음란한 도시가 고린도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기가 참 복잡하죠. 하지만 어쨌건 그 당시에 고린도 사람 그러면 아주 악한 사람의 대명사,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리고 아주 난잡한 사람이라고 불리울 때 저 사람은 고린도 사람 같아, 코린티안 이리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유럽의 그런 여자들 가운데 행실이 좀 나쁘다 그러면 저 여자는 고린도 여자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실제로 고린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고린도의 여자 같다, 행실이 좀 안 좋다라고 부를 때에 그렇게 낙인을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는 인구도 경제도 굉장히 좋았지만은 그런 우상숭배에다가 그 다음에 간음에 그리고 매춘에 게다가 아주 교만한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였어요. 그러니 이곳에 바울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게 기가 막힌 은혜요, 역사겠죠. 바울은 이곳에 가봤더니 로마에서부터 피신을 왔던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서로 통성명을 하다 보니까 원래 생활하는 그런 업종이 같은 거예요. 뭘 했느냐면 천막 만드는 일을 했어요. 여러분 알다시피 아까 그 지도에서 보던 넓은 그런 평야지대에 양들을 많이 키우는데 양떼를 키우려면 양들을 이제 초지로 데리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천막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많으니 고린도의 천막이 기가 막히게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 천막 만드는 일을 같이 하면서 생활비를 벌었고 저녁 시간에 밤에는요 회당에 가게 됩니다. 회당은 조그마한 모임 장소예요. 원래 회당이라는 말이 synagogue라고 부르는데 두 가지 그리스 말의 뜻이 있어요. 하나는 모임, 그냥 모인다 할 때의 synagogue, 또 하나는 모임 장소, 이럴 때에도 synagogue. 두 가지예요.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유대인들 가운데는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거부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때에 이 사람은 회당 두 곳의 회당장들과 만나고 사귀게 돼요. 하나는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인물이고 하나는 소스데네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그런데 오늘 1절에 보시면, 1절 한번 보실래요? 1절에 이 소스데네라고 하는 인물이 또다시 소개되고 있어요. 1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그렇죠. 이 소스데네가 또 다른 회당의 회당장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보통 회당을 지은 사람들이 회당장을 해요. 그런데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들었는데 바울을 핍박하던 사람들이 바울을 끌고 갔지만 그 당시 고린도 총독이, 야, 나는 불법을 행했거나 불의를 행했거나 언행에 문제가 있으면 내가 재판하지만 너희들 문화, 언어, 종교 문제니 내가 no touch, 내가 관여할 바가 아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계속 흥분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타로 이 소스데네를 붙들어 몇 대 쳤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소스데네는 바울을 대신하여 고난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1년 6개월 후에 이 고린도를 떠나서 다시 예루살렘 쪽으로 가게 돼요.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3차 선교 여행을 에베소까지 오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왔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고린도에 있는 교회 지도자들이 몇 사람을 찾아가요. 찾아가서 목사님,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셨고 가르쳐서 감사해서 우리 교회가 이만큼 성장했는데 문제는 우리 교회에 문제가 많아요. 서로 네 편 내 편 갈려져 있고요. 그리고 아직도 음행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제사 음식을 마음대로 먹는 이들이 있으니, 그리고 어떤 이는 방언을 말하고 어떤 이는 통역을 말하는데 복복잡합니다. 문제를 얘기하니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거예요. 편지 쓰되 바울은 불러주고 이 소스데네라고 하는 인물이, 이 사람이 대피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편지 보낸 것이 고린도 전서예요. 서론이 좀 길었죠. 그러면 오늘 첫 주일에 제가 고린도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그것은 2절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2절을 한번 보시죠. 자, 우선 고린도에 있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당에 가보시면 대부분 성당은 그 지역 이름을 따서 이름이 붙여집니다. 고척동 성당, 개봉동 성당, 목동 성당, 저 동대문 제기동 성당, 어쩌면 어느 지역을 가던 성당은 그 동네 이름으로 부릅니다. 이것은 원래 성경에 나온 이름들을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에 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지역만 그곳에 있다 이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고린도를 책임지는 교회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바울의 마음에는 그런 거예요. 너희가 고린도에 있지 않느냐, 즉 고린도는 너의 것이고 너의 선교지고 네가 책임질 곳이다 라는 것을 고린도에 있는 교회라는 말 속에 포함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평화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그렇죠? 우리 교회는 아주 특이하게 이곳에서 시작해서 이곳에서 천막, 블로크, 그리고 1층, 제가 1층 교회에 있을 때 신학생이었고 이 교회에 온 적이 있어요. 그리고 2층, 제가 올 때 2층 교회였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날 이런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인데, 한 자리에서 이만큼 54년 지나온 것은 특이한 일입니다. 아마 100교회에서 10교회가 안 될 겁니다. 대부분은 옆집으로 다른 동네로 이사가서 교회가 지어졌지, 그 자리에 여러분 앉아있는 이 자리가 옛날 우리 교회 자리니까요. 기가 막힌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런 우리는 고척동에 그냥 존재하는 주소지만 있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는 이 고척동 일대를 영적으로 책임지는 교회라는 뜻입니다. 새해는 우리 교회만 쳐다보지 말고 이 지역을 쳐다보면서 학교를 보고 병원을 보시며 또 회사들 보고 음식점들 보시고 시장을 보시고 지나가는 사람들 보시고 공원에 오는 이들 바라보면서 그들을 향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그리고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교회라 그랬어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 이 말이 뭐냐면, 바울 내가 개척했지만 내 교회가 아니다. 아볼로가 와서 이 교회를 섬겼지만 아볼로의 교회가 아니야. 베드로가 순회 전도하다가 이 교회에 왔지만 베드로의 교회도 아니야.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다. 제가 이제 오랫동안 교회를 섬겼고 교회를 또 이렇게 목회하고 교회를 또 사랑하고 교회를 가르치고 교회를 많이 만나는 분들이 대부분 교회와 관련된 분들이에요. 그렇겠지요. 그런 분들 뵈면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이 다 걱정들을 해요. 우리 교회에서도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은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심히 걱정이 돼요. 걱정들 많이 하세요. 물론 저도 걱정은 돼요. 하지만 여러분, 역사를 보시거나 또 아니면 예전에 여러분들이 섬겼을 때 교회를 연상을 해보십시오. 어려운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금방 문 닫게 되고 그리고 망할 것 같이 보였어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교회는요, 살아납니다. 넘어진 것 같으나 또 일어나더라고요. 없어진 거 사라지는 것 같은데 다시 일어나는 것이 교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걱정도 되고 염려도 되시지만은 그러나 확실히 믿는 것은 우리 교회 또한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쥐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발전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 크게 염려하지 마세요. 위험한 낙관주의가 아니라 모든 게 잘 될 거야, 아 괜찮아, 이런 위험한 낙관주의가 아니라 신앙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만 정체성만 확실하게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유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발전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든든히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참 우리는 고린도 교회와 같이 그렇게 문제가 많거나 그리고 그 교회처럼 분열이 있거나 그 교회처럼 막 싸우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죠. 하지만 우리도 고린도 교회 흉볼 것 없습니다. 우리 역시 어렵고 안 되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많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교회를 향하여 책망하고 너희들이 그럴 수 있느냐 이렇게 열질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그리고 우리 형제인 소스데네, 너희에게 편지한다. 고린도에 있는 교회이니 고린도를 책임져라. 너희는 하나님의 교회이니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를 바란다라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금년 시작도 우리는 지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꽉 붙들고 계심을 믿고 살 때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여러분 후손들이, 미래 세대들이 더 잘 되고 잘 되는 역사가 계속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린도에 있는 교회처럼 우리 이 지역을 책임지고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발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희망 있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 금년에 이루어 주시옵소서.